민주당 노웅래 의원 뇌물 혐의 첫 재판도 열렸습니다. 노 의원은 뇌물을 주었다는 사람을 모르고 이른바 돈봉투 소리 녹취 파일도 조작이라고 주장했는데 검찰은 뇌물을 주고받은 날짜와 장소까지 특정하면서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서영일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사업가 박모 씨로부터 6천만 원의 뇌물을 받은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노웅래 의원. 첫 재판을 받으러 법원에 출석하며 검찰 수사를 비판했습니다.
검찰은 전과 16범이나 되는 사람의 말만 듣고서 저를 범법자로 몰고 있습니다.
노 의원 측은 재판에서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사선 의원으로 정치후원금 1위인데다 정치자금이 부족하지 않은데 스스로 정치 생명을 끊을 위험한 선택을 할 리 없다는 겁니다. 뇌물을 줬다는 사업가 박 씨와는 얼굴을 본 적도 통화를 한 적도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검찰은 노 의원이 2019년부터 박 씨 아내와 친분을 쌓고 이듬해부터 금품을 수수했다고 맞섰습니다. 특히 노 의원이 2020년 2월부터 12월까지 박 씨 아내로부터 5차례 돈을 받은 장소와 날짜, 액수까지 특정해 공개했습니다. 노 의원 측은 검찰 수사의 단초가 된 돈봉투 녹취 파일의 신빙성도 문제 삼았습니다.
돈봉투 소리 조작, 그거 얘기하는 거죠? 정치검찰은 부정한 돈 받으면서 돈 세서 받습니까?
검찰은 이에 대해 녹취 파일 편집은 없다, 원본이라 통화 하나하나가 명확하다고 반박했습니다. 함께 기소된 박 씨는 재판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TV조선 서영일입니다.